정인서입니다. 자, 요번에 저도 이거를 입찰을 들어갔는데 입찰이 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에 대한 거를 저한테 이제 문의 전화도 많이 왔어요. 자, 입찰 떨어졌는데, 자, 이게 감정가가 15억이에요. 15억. 15억인데, 자, 이게 경매 번호가, 자, 여기 있죠? 20226128. 자, 이게 1000평이에요, 1000평. 땅이 현재 대지가 이제 1200평이 좀 안 되죠. 1200평이 안 되고, 근데, 자, 15억인데 유찰이, 자, 34%까지 돼 있어요. 아, 땅 위치는 좋아요. 제가 이거를 먼저 얘기한 다음에 제가 이제 땅 위치까지 얘기할게요. 내가 현장에 갔는데 땅을, 영상을 못 찍었어요. 현장을 내가 이거 두 번씩이나 가고 이제 했는데, 자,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자, 이거를 영상으로 10분 안에 다 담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경매 초보자가 보긴 그렇고, 경매 좀 이제 중수 정도가 보면 아마 이해를 할지 이해를 못할지, 그거는, 이거를 이해하면은 경매 중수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채무자, 자, 소유자 외에 한 명, 한 명이라고 있죠. 근데 여기는 경매 지분이라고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자, 요거는 유료 사이트래요. 지분이라고. 근데 이게 참 이상한 거야. 채무자 외에 한 명. 땅인데 이건 이렇게 한 피치가 나 있고. 무식하면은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낙찰을 받는 거예요. 무식하면은, 경매에 대해서, 이거 한 피치인데, 그냥 이거 왜, 지분, 이거 뭐 지분 무시하고, 무식하면 권리 분석을 대충대충 하면은 낙찰 받는 거예요. 낙찰 받아도 이상이 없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아, 왜 한 명인지, 왜 한 명이 있는지, 이거에 대한 권리 분석을 해야 돼요. 낙찰 받았다가 괜히 또 지분을 낙찰 받으면 안 되니까, 이거에 대한 권리 분석을. 쫙, 이제 딱 물건 번호 2번입니다. 왜 한 명인데 쫙 내려요. 자, 낙찰은, 저도 이제 요 정도 가격에 이제 낙찰은 한 6억 한 1000에서 2000 정도에 낙찰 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요 가격대까지는 안 쓰고 그래도 썼는데, 이제 요게 왜 유찰이 이렇게 많이 됐냐면, 분봉이 있어요. 묘가 한 5개 정도 있어요. 묘가. 그래가지고 유치는 되게 좋아요. 땅으로서 유치는 되게 좋아. 묘가 있고, 묘를 어느 정도 해결을 다 하면은 이 땅은 한 10억에서 12억에 다시 매매가 가능합니다. 매매가 가능해요.
묘만 정리하면 저희는 뭐 이거 묘 5개 분봉, 이거는 저희는 한 6개월에 7개월이면은 마무리를 저희는 할 수 있으니까 저희도 이제 입찰 들어간 거예요. 자, 쭉 보죠. 쭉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왜 한 명이라고 써 있잖아요. 왜 한 명. 이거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경매 정보지만 믿지 말고 지분일 수도 있고 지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분 아닐 수도 있어요. 왜 한 명? 다른 건 다 문제는 없고, 자, 묘만, 그리고 <clears throat> 농지연부도 다 나옵니다. 근데 공무원이 직접 제가 이제 현장에 가서 이제 공무원인데, 공무원들도 이거를 농지, 그거를 이제 확인하려고 하는데, 공무원들도 지분인지 알아요. 아, 지분을 못 해서 말아요. 그렇게 얘기해요. 왜 한 명 써 있으니까. 자, 지분 아닙니다. 지분인 거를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착각을. 나온 거는 한 핏질로 나왔는데 일괄 경매도 아니고 지분 표시도 없고, 그러니까 등기부 딱 보니까 그 땅에 1200평 정도 딱 보니까 공유자가 또 두 명이 있는 거야. 공유자가 지분 2분의 1씩. 이 사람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경매 안 나온지 알고, 이 사람은 지분인지 알고, 요거 헷갈릴 수 있어요. 경매 중수 정도 돼도 보니까 등기부 정도 보니까 이렇게 지분이 돼 있네. 지분이 돼 있네. 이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 한 사람당 한 600평 정도죠. 이 사람, 이 사람. 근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아, 지분이 아니고 일괄 다 경매로 나온 겁니다. 1200평이. 1200평이. 이런 거 꼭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딱 보면은 지분인데 어떻게 제 1000평이 혹시 지분자가 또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분 아니고, 이거는 이제 정확히 또 확인하려면 일반 정보지만 보지 마시고, 대법원 사이트에서 이 땅에 대한 게 지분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면 지분이 맞고, 지분이 표시가 안 돼 있어요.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보면. 그러면 일괄 경매예요. 이거에 대한 거는 얘기하면은 이게 좀 자세하게 설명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이렇게 좀 알고 계시고, 한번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권리 분석을 해보시고 전체 나온 겁니다. 근데 일부는 이제 이거 입찰 들어온 사람들은, 입찰 안 들어온 사람들은 지분인지 알고 안 들어오신 분들이 아마 대다수가 좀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대다수가. 요거 꼭 확인하시면 돼요. 이거 이렇게 나와 있죠. 사람 헷갈리게. 그 땅에 1200평에 이렇게 공유자 이렇게 지분인 것처럼 1200평인데 요것도 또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이 땅만 보시는 게 아니고 요게 이제 지목이 묘료에 있습니다. 묘. 뭐 소유자가 아니에요. 요 땅 주인 소유자가 아니고 묘로 돼 있어요. 시 쪽으로 돼 있어요. 시. 요거는 뭐 그렇게 뭐 문제될 건 아니고. 요 지역도 정확히 보셔야 돼요. 이 땅이 이렇게 보면 대로변에 이렇게 여기 붙어 있구나. 모르면은 그런 사람 많아요. 보증금 날리는 사람들. 딱 봐가지고 그냥 이 땅이 이 대로변에 이렇게 붙어 있는지 알아요. 이 땅이 대로변에. 이게 땅이 이렇게 볼 때는 대로변에 붙어 있는데 이 땅을 쪼개가지고 정확히 또 지적도를 한번 보셔야 돼요. 무조건 대로변에 붙어 있다고 그냥 경매를 어느 정도 그냥 대충 그냥 알고 좀 알고 지적도도 대충 이렇게 권리분석 정확히 안 하고 이 땅을 낙찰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 보증금 많이 나중에 낙찰받고 저한테 와가지고 보니까 맹지야. 예를 들어서 야, 이 땅이 맹지라는 게 아니에요. 길인지 알고 사도 확인 안 하고 낙찰받았다가 거기서 바로 이제 그 펜스 치고 컨테이너 놓고 막고 그런 거. 좋죠. 자, 얘기했잖아. 아까 전에 금방 지적도를 잘 보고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요거는 묘로 지목이 돼 있습니다. 이거는 땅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자, 이 대로가 이게 통화 내역도 있는데 통화 내역도 채권자하고 통화 내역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짧아가지고 내용을 내가 넣을 수 있으면 통화 내역을 집어넣을게요. 자, 정의사였습니다. 이거를 이해할지 이해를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중수라고 제가 이제 인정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 제가 얘기한 거 이해를 못하면은 아직은 이런 거 낙찰받을 때 꼭 전문가하고 꼭 상의를 해가지고 낙찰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정의사였습니다. 아진 법무법인.